안녕하세요 여러분. 한화의 이천십팔 PO 스타가 새로운 역할에 나섭니다. 한화 이글스는 저한테 집이나 다름없었죠. 이천구 년 입단 후 십칠 년. 우완 투수 장민재, 삼십오 는 한화 유니폼을 벗는 아쉬움을 애써 감췄다. 십칠 년이라는 시간은 결코 짧지 않다. 한 선수가 프로 생활의 전부를 한 팀에서 보낸다는 것은 드문 일이다. 장민재에게 한화는 단순한 소속팀이 아니었다. 그곳은 그의 청춘이 있던 곳이고 땀과 눈물을 흘렸던 곳이며 가족과도 같은 동료들과 함께했던 곳이다. 장민재는 생각도 정리하며 그냥 쉬었다. 부모님이 계신 집에 오랜만에 오니까 할 일이 많다고 웃었다. 유니폼을 벗은 후 그는 오랜만에 여유를 가졌다. 생각을 정리할 시간이 필요했고 부모님 곁에서 마음을 추스렸다. 십칠 년간의 프로 생활을 돌아보며 그는 무엇을 느꼈을까? 재계약 불가 통보, 그리고 은퇴 결정. 장민재는 지난달 한화가 재계약 불가 통보를 전달한 여섯 명 중 하나다. 천구백구십 년생으로 삼십 대 중반인 장민재는 현역에서 은퇴하기로 결정했다. 재계약 불가. 이 네 글자는 선수에게 냉혹한 현실을 의미한다. 더 이상 팀이 자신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는 신호. 장민재는 그 통보를 받았다. 장민재는 기자와 전화통화에서 시즌을 지나오면서 어느 정도 마음의 준비를 했다. 프로는 냉정한 곳이라고 담담하게 말했다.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다. 이미 각오하고 있었다는 듯 프로 세계의 냉정함을 십칠 년간 경험한 그였기에 이 순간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었다. 미련도 남을 법했다. 다른 팀으로의 이적을 고려할 수도 있었다. 하지만 그는 혹시 다른 팀을 가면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을까라고 고민했던 시간도 있었다. 하지만 다른 팀에서도 이군 생활을 해야 한다면 이 상황을 받아들여야 한다고 생각했다고 밝혔다. 현실적인 판단이었다. 삼십오 세, 삼십 대 중반의 투수가 다른 팀에서 기회를 얻기는 쉽지 않다. 설령 기회를 얻는다 해도 이군 생활이 불가피하다면 그것은 의미 있는 선택이 아니었다. 화려하지 않았지만 묵묵히 팀을 지탱한 십칠 년. 장민재는 화려한 선수는 아니었다. 한 시즌 최고 성적은 이천이십이 년의 칠 승, 팔 패 평균 자책 삼 점 오에 불과하다. 칠 승 에이스라고 부르기에는 부족한 숫자다. 하지만 그것이 장민재의 전부를 말해주지는 않는다. 그런데도 한 팀에서만 십칠 시즌을 뛰었다. 팬들에겐 꾸준 일을 도맡은 듬직한 살림꾼 이미지가 있다.
장민재는 한화가 암흑기를 지나오는 과정에서 선발과 불펜을 오가며 전천후 활약을 펼쳤고 통산 삼백십삼 경기에 등판해 삼십오 승 삼십사 패 사 홀드 평균 자책 오 점 일일의 성적을 남겼다. 삼백십삼 경기, 이 숫자는 장민재의 헌신을 보여준다. 선발이 필요할 때는 선발로, 불펜이 부족할 때는 불펜으로. 팀이 부르는 곳이면 어디든 마운드에 올랐다. 삼십오 승 삼십사 패는 거의 오 할에 가까운 승률이다. 에이스는 아니었지만 믿을 수 있는 투수였다. 평균 자책 오 점 일일은 결코 좋은 숫자는 아니지만 한화의 암흑기를 함께 견뎌낸 흔적이다. 이 투수의 한화에 대한 진심은 팬들에게 인정받았다. 올해 전까지 한화의 마지막 포스트 시즌, 플레이오프, 기억이던 이천십팔 시즌에는 선발로 나서기도 했다. 장민재도 그때 가을 야구를 떠올리며 플레이오프 선발로 나선 게 한화 선수로 가장 뜻깊은 기억이라고 말했다. 이천십팔 년 플레이오프. 한화 팬들에게는 소중한 기억이다. 오랜 암흑기를 지나 마침내 가을 야구에 진출했던 그 순간. 장민재는 그 무대에서 선발로 마운드에 섰다. 결과와 상관없이 그 순간 자체가 장민재에게는 최고의 영광이었다. 한화 선수로서 포스트 시즌 선발. 이것이 그가 십칠 년 동안 한화를 지킨 이유였다. 이 더하기 일 년 계약, 그리고 옵션 미실행. 장민재는 이천이십삼 시즌을 마친 후 자유계약 선수 에프에이로 이 더하기 일 년, 총액 팔억 원의 한화에 잔류했다. 에프에이 자격을 얻었지만 다른 팀을 알아보지 않았다. 한화에 남고 싶었다. 팔억 원은 큰 금액은 아니지만 장민재에게는 한화가 자신을 필요로 한다는 증거였다. 계약 첫 시즌인 이천이십사 년에는 스물여섯 경기에서 일 승 일 패 평균 자책 삼 점 일공을 기록했다. 나쁘지 않은 성적이었다. 하지만 올해는 일 군 무대에 한 번도 서지 못했다. 부상이 있었던 것도 아니다. 팀의 세대교체 가운데 경쟁에서 밀렸다. 세대교체. 이 단어는 베테랑 선수에게는 잔인하다. 젊은 선수들이 치고 올라오고 나이든 선수들은 밀려난다. 장민재도 예외가 아니었다. 퓨처스리그에서도 열네 경기, 사십사 이닝, 에 나와 삼 승 이 패 일 홀드 평균 자책 사 점 삼공을 기록하는 데 그쳤다.
장민재는 이런 때가 올지 몰라 후회하기 싫어서 노력을 많이 했다면서도 아쉽지만 내 능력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받아들여야 했다고 이야기했다. 그는 최선을 다했다. 후회하지 않기 위해 노력했다. 하지만 결과는 냉정했다. 능력이 부족했다. 그것이 프로의 세계다. 결국 플러스 일 년 옵션은 실행되지 않았다. 한화 암흑기 중년 가장, 새 구장 꿈 이루지 못해. 올해 대전은 한화 야구로 뜨거웠다. 새로 개장한 대전 한화생명볼파크에는 구름 관중이 몰렸고 한화는 칠 년 만에 가을 야구로 화답했다. 한화는 정규리그 이 위로 십구 년 만에 한국 시리즈 무대에도 섰다. 그곳에 장민재는 없었다. 새 구장 개장. 팬들의 열광. 칠 년 만에 가을 야구, 십구 년 만에 한국 시리즈. 한화의 부활을 상징하는 모든 순간들. 하지만 그 자리에 장민재는 없었다. 십칠 년간 한화를 지켰던 그는 팀이 빛나는 순간을 이군에서 지켜봐야 했다. 그 자리에 있고 싶었지만 내 운명이라고 밝힌 장민재는 내가 능력이 안 됐기 때문에 아쉬워하기보다 조용히 한화를 응원했다고 속내를 밝혔다. 얼마나 아팠을까? 자신이 십칠 년간 지켜온 팀이 드디어 정상에 올랐는데 그 자리에 자신은 없다는 사실. 하지만 장민재는 원망하지 않았다. 조용히 응원했다. 그것이 그가 할 수 있는 전부였다. 그는 이어 새 구장 한화생명볼파크 마운드에서 공을 던지고 싶었는데 그 목표를 이루지 못했다. 내가 조금 더 잘했다면 한 번쯤은 서봤을 텐데요. 라고 씁쓸하게 털어놨다. 새 구장. 그곳에서 공을 던지는 것이 그의 마지막 꿈이었다. 하지만 이루지 못했다. 조금만 더 잘했더라면 그 후회는 평생 남을 것이다. 전력분석원으로 새 출발. 서른부터 준비한 제이의 인생. 이제 장민재는 새로운 커리어를 준비한다. 한화는 그에게 전력분석원을 제안했다. 장민재도 고민 끝에 받아들였다. 한화는 십칠 년간 함께한 선수를 버리지 않았다. 유니폼은 벗지만 여전히 한화의 일원으로 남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다. 그는 서른 살쯤부터 야구선수로 제이의 인생도 고민해왔다. 훈련이 끝나면 투수들을 어떻게 잘 가르칠까, 타자들이 어려워하는 공은 뭔가 등 야구 공부를 해왔다고 밝히며 이 시기가 되니 지금까지 준비한 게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웃었다. 서른부터 준비했다. 장민재는 은퇴 후를 일찍부터 고민했다. 훈련이 끝나면 야구를 공부했다.
투수 코칭, 타자 분석. 그가 십칠 년간 쌓은 경험과 지식은 이제 전력분석원으로서 빛을 발할 것이다. 준비된 자에게 기회는 온다. 장민재는 준비가 되어 있었다. 팬들에 대한 감사, 그리고 작별 인사. 장민재는 마지막으로 항상 잘했던 것도 아니지만 팬들이 응원해줘 지금까지 야구를 했다. 이제 그라운드에서 보기는 어렵겠지만 야구장에서 기억해주고 인사해주신다면 감사할 것 같다고 말했다. 팬들에 대한 감사. 장민재는 자신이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팬들 덕분이라고 했다. 화려한 성적은 아니었지만 팬들은 그를 응원했다. 궂은 일을 도맡은 살림꾼을 사랑했다. 그 사랑이 장민재를 십칠 년간 지탱했다. 이제 그라운드에서 장민재를 보기는 어렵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야구장에 있을 것이다. 전력분석원으로, 한화의 일원으로. 팬들이 그를 기억하고 인사해준다면 그것만으로도 장민재는 행복할 것이다. 십칠 년 한화 생활의 마지막 문장은 이렇게 쓰였다. 감사합니다.